안녕하십니까, 시범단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서든 클랜에 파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은 시범단입니다. 그리고 중2호봉이 현재 제가 이게 이 UTS 1호가 있는데 포포매근을 쓰는 이유는 바로 미션에서 피스톨 킬이란 걸 하기 위해서입니다. 피스톨 킬을 완성하려면 이 44MAG라는 이 총으로 사람들을 죽여야 합니다. 그러면 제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팀전부터 한번 시작했습니다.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헤드샷 했어. 아, 근데 너무 잘해. 네, 이것은 제가 조합을 하나하나 하였습니다. 저런 사람들은 질렀구만, 질렀어. 질렀어. 친구들이 요즘 제 친구들도 이런 이 FPS 게임을 하는데요. 친구들은 이것보다 뭐 한국병 그걸 좀 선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국 육군. 네, 현재 스코어는 저희가 좀 9대4로 이기고요. 저는 적에게 승리를 절대 내주지 않습니다. 스나이퍼맨. 나 맞추기 너무 힘들어. 저는 이 게임을 아는 동생의 추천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따! 나이스. 나이스. 아! 들켰어.
네, 저 동라행동이라고 있거든요. 그 사람한테 제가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쪽에서는 많이 뭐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 친구들하고 하는 것도 영상 많이 찍을 테지만,
엄마 냉수 한 잔.
못 찍는,
어? 지수야, 엄마 냉수 한 잔.
제가 못 찍는 것도 있겠지만, 많이 찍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6, 5초 남았고요. 18대 16. 아! <gasps> 망했다, 망했다, 미안, 미안해. 제발, 제발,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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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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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짜! 아. 마지막에 대역전을 당했 대역전. 네, 그럼 다음은요. 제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친구는 저희 클랜의 파병인데, 좀 이 아이는 골드 파마스를 좀 갖고 싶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아니, 이 아이 말고, 그래, 이 아이 좀 많이 플레이 하거든요. 이제 곧 있으면 뭐 이렇게 뭐 날아다니는 거, 그거 산다 해가지고, 좀 계급이 낮은데 보석을 모아가지고, 뭐 그렇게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올릴 테니까, 이 영상 보고, 영상으로 시범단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신청을 해주십시오. 아, 그리고 신청하는 뭐 모르는 분들, 그래서 유저명에 시범단이라고 딱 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여기 친구 추가 딱 누르면은 됩니다. 저는 지금 제 거여서 안 되지만, 그 다음에 깃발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move. 앞에까지 나와서 따, 따, 따! 올라와! 빨리 가, 나이스!
차! 오, 나이스. 그럼 깃발전에서는 팁이 하나 있어요. 일단 올라와서 떨어지면서 일단 그 적진에 있는 사람을 한 명을 딱 맞추고, 아, 그렇게. 남 누가 뭐래도 간다! 이거 저도 유튜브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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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Nice, double kill.
정무 삼촌 했나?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김치, 김장김치 한 볼 끓여라. 정무 좀 고기 수육하고 이거 좀 뜨시거든. 고기도 나눠야 된다. 내가 해가 줄게.
깃발, 아, 여기 있었네.
뭐 했어?
나이스.
수육이 공사하고 와가지고.
근데 저는 뭐 저 자진적으로 하는 얘기지만 뭐 전 제 실력 뭐 괜찮다고 생각해요. 뭐 총이 좋아서 막 그런 이유일 수도 있고, 막 제가 또 친구들 사이에서 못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막 클랜전 하는 것도 막 올리고, 크게 뭐 이렇게 저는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4대4 게임을 좀 좋아할 뿐이지. 아, 킬 표시. 아, 킬 표시가 아니라 킬 표시. 킬 데스 표시가 딱 뜨면은 재밌는. 그냥 깃발전. 킬과 동시에. 예.
집에 제일 남아라 수육 먹어라.
그래서 칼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마침 위에 대위가 있네요. 대위. 대위가 칼이 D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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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예전 제가 스스로 무서워. 칼전은 한 번도 안 졌어요.
잘하네. 네뷸러스 잘하네? D급으로? 신기해. 오케이, 오케이. 아! 전설의 너클볼.
고기 조금만 했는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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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이거 한번 죽었어요.
더 담을까? 아, 됐어, 됐어. 그래, 이따 또 와.
현재 스코어는 9대 5쪽으로 승리는 저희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난 후퇴하지 않는다. 잠들! 나이스, 나이스. 이 칼전에는 노하우가 있어요. 도망치면 안 돼요. 이렇게 다. 이렇게 돌진하면서 이렇게 계속 하면은 하고, 스나이퍼 쓰는 분들은 제가 버튼을 하는 건 좋지만, 라이플 쓰는 분들은 자동 모드를 해놓은 걸 추천합니다. 오. 와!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자, 이제 치열했던 전투가 있는데, 그래서, 뭐야! 밑에 보면 최선 전쟁 이렇게 일자로 계속 가니까 죽이면 죽이고 죽이면 죽여가지고 진짜 4대3 돼가지고 하는데 너무 잘한 거야, 상대. 오케이, 오케이. 과연, 아! 과연, 과연 다 죽이나요? 아, 다 죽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거 뭐, 바로 안 먹어.
아, 너무 아깝습니다. 저는 그래도 대체적으로 저희 무기나 뭐 그런 면에서 만족합니다. 제 아까도 말했듯이 으아! 난 네가 점프를 할 줄 알고 있었지.
네, 그러면 이렇게 뭐 게임 끝났고, 특히 이제 뭐 하시는 분들이 뭐 그래갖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많이 올 거지만 이 영상 보시고 뭐 아니면 친추 들어오시면은 받아드리겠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제가 이렇게 아는 사람들 외에는 같이 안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좀 그랬는데 제가 또 마스터입니다. 마스터. 그리고 제가 이렇게 클랜 가입을 이제 못 받아요. 제가 보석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늘리려면은 이렇게 막 한 개씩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친추 많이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일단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인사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그르르. 친추 많이 보내주세요.